예, 찌질룡님 1시, 존명박님 7시, 8시군요. 예, 존명박님은 빠른 유닛의 빠른 진출보다는 수비에 중점을 둔 것 같고요. 찌질룡님은 이제 전진 멀티를 먹음으로써 빠른 유닛 배치를 노리는 것 같습니다. 전략에서 차이가 보이는 게 선전사 2기, 그리고 정령사 1기를 뽑는 찌질룡님과 다르게 존명박님은 이제 정령사 2기에 전사 1기, 거기에 추가로 정령사에 전사를 뽑으시는데, 먼저 정령사를 많이 뽑음으로써 수비가 좀 더 탄탄해질 수 있고요. 이렇게 파이어 웨폰을 써주게 되면 공격력이 50%가 증가가 됩니다. 증가가 된 이 공격력이 절반이나 증가가 되기 때문에 파이어 웨폰을 얼마나 잘 걸어주냐에 따라 게임 플레이가 많이 달라지겠죠. 예, 찌질룡님 먼저 앞마당 멀티를 드셨고요. 아직 존명박님은 멀티를 먹지 않았습니다.
일단 지금으로서 저 유닛은 존명박님이 더 많을 것 같은데, 전사 5기에 정령사 2기, 전사 7기에 정령사 2기, 확실히 지금은 존명박님이 유닛이 더 많은데 이렇게 앞마당 멀티를 가져감으로써 더 많은 유닛을 뽑을 수 있겠죠. 지금 영웅 전사가 위험한데 잘 비껴갔습니다. 지금 러시거리가 상당히 멀어서 이렇게 지금 병력이 이렇게 많더라도 여기까지 가면은 찌질룡님이 병력을 뽑는 속도와 이렇게 합류하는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존명박님이 많이 불리할 수가 있죠. 이렇게 자원도 이렇게 100 이상 계속 모여지고 있고, 숫자를 보면 이렇게 마법사 민간인이 더 많은 게 멀티를 하나 더 먹음으로써 이렇게 자원이 더 풍부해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번 게임은 제가 볼 때 소환사가 빨리 나오지 않는 한 찌질룡님이 가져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벌써 기사도 나오고 이런 상태에서 최대한 레벨을 많이 올려야겠죠.
합류하는 속도가 러쉬가 네, 기사 유닛 합류하고요. 현재 이렇게 많은 유닛이 죽었는데 레벨이 높은 유닛은 하나도 나오지 않았네요. 아, 여기 한기 바로 기사로 전직할 수 있는 유닛이 나왔고, 이 유닛을 빨리 빼가지고, 아, 이 기사 유닛이 지금 앞에 있는데 기사 전직을 빨리 해주면 좋겠죠. 지금 안 들어가면 상당히, 아, 예. 아, 오, 오, 잠깐만, 잠깐. <laughs> 소환사, 아, 예. 아, 할 말 잃었는데. 소환사가 진짜, 아, 상당히 여러 면에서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 상태로 쭉 들어가면은 지죠. 예. 랠리 찍어놓고 계속 보내고 있고, 빨리빨리 합류해서 싸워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존명박님이 어떻게 하느냐 가장 큰 관건이네요. 예, 이번 판 가져갑니다.